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새로 알려진 화식조가 영국의 한 조류공원에서 부화에 성공했다. 영국 글로스터셔주에 있는 버드랜드 사육사들은 25년간 화식조 번식을 위해 노력한 끝에 결실을 맺었다. 사육사 알리스터 키는 부화한 새끼를 처음으로 본 순간은 정말 특별했다고 소감을 밝혔다. 그는 화식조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새 중 하나로 유명하다며 화식조는 덩치가 크고 속도가 빠르며 단검과 같은 10cm 길이의 발톱 힘이 막강해 매우 신중하게 돌봐야 한다고 설명했다. 이번에 태어난 화식조의 부모 새는 네덜란드 알펜 지역의 아비파우나 조류공원에서 온 수컷과 독일 프랑크푸르트 출신 암컷이다. 이들은 유럽 멸종위기종 보전 프로그램을 통해 2012년 버드랜드에 보내졌다. 이번 부화는 올해 유럽에서 네 번째이며 영국에선 2021년 이후 처음이다. 화식조는 환경적, 행동적인 특성 때문에 사육 상태에선 개체수를 늘리기 어렵다고 한다. 화식조는 오스트레일리아 대륙에만 서식하는 에뮤와 가까운 종으로 뉴기니와 호주 북부의 열대 우림에서 주로 서식한다. 이 새는 강력한 다리와 날카로운 발톱, 위협을 받을 때 보이는 공격적인 행동 때문에 위험한 동물로 알려져 있다. 실제로 화식조의 공격으로 사람이 사망한 사례가 여러 차례 보고된 적 있으며 가장 최근의 사례로는 2019년 75세의 마빈 하조스가 자신이 키우던 화식조에 의해 사망한 사건이 있다.